아, 아이패드 이거는 그거잖아. 에어잖아.
네.
아, 나 프로인데.
아이, 이게 좀 더 최신형이에요.
내 거 프로인데. 아, 씨. 내 거 어떡하지? 6-1에 2번. 이걸 미분하라 라고 얘기를 했어. 그지? 저걸 미분한 방법이 두 개인데, 유성아.
네.
그지? 이 책에서는 음함수 미분을 썼는데, 어? 음함수 미분이라는 게, 그지? 양변에 뭘 잡어? 일단 ln을 잡고, 그럼 ln에 여기서 한번 쓰면, 그지?
네.
ln을 잡고, 그러니까 왼쪽은 잠깐 두시고 오른쪽을 좀 움직여야겠죠. 그지, 후경아?
네.
그지? 오른쪽은 어떻게? Ln에 2분의 1 앞으로 크게 좀 빼주고, 그지? 얘는 전체의 2분의 1제곱이니까 <clears throat> 전체 2분의 1제곱에 중괄호 쓰는 게 이쁘겠죠? 이거의 ln 얼마? x-1 플러스 ln x 플러스 3 마이너스 2배 ln 여기까지 하고 D 돼?
네.
걱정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양변을 뭐 하겠다?
응.
양변을 뭐 하겠다고? 미분.
음.
그지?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 미분하면
Y
Y
y분의
1, 아,
Y prime
y prime 이렇게 되겠죠?
아, 네.
그지? 그지? 얘는 2분의 1에, 그지? 미분, 미분, 미분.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죠?
음,
네.
여기까지 되고, 돼?
네.
네.
그럼 이제 끝난 거야. 그지? 이거 y 여기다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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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이렇게 정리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유성아?
네.
그지? 그러면 y를 여기다 뭘 곱한다고?
Y.
Y를 곱할 때 당연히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다 곱하셔야 되는 거니까, 그지? 근데 지금 y가 누구야? 얘잖아. 그죠, 옥준아?
네.
그지? 이 y는 현재 뭐야 지금 절대? 부모는 x 플러스 1의 절대값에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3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지 교수?
네.
그러면 얘는 여기랑 요거 곱하면 얘는 어떻게 되나요? 하나씩 쓰면 따로 일단 쓰면 얘는 2분의 2에 얼마? x 마이너스 1의 제곱인가? 위에 루트 주고
네.
g 되고
네.
플러스 이렇게 곱하면 이거 x 플러스 3 곱하면 어떻게 되냐? 아, 이거 산수 더럽게 귀찮은데요?
오, 제곱이야. 맞나?
야, 그래. 산수 조금 더 간단하게 이렇게 하자. <clears throat> 방법은 어차피 여러 가지인데 이거를 하나씩 곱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여기 있는 걸 통분해서 정리해서 거기다 y를 하나 곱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지금.
아,
그지? 얘는 이걸 통분하면, 그지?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그래서 이거 그냥 풀이 참조하면 이걸 통분해서 정리하면 이걸 통분해서 정리하면 이걸 통분해서 정리하면 여기에 뿅 이렇게 되나봐.
음,
무슨 말인지 느낌은 오고, 그지?
네.
느낌은 이런 거잖아. 느낌은 얘하고 얘하고 통분했을 때, 그지? x제곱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이것 때문에 x제곱은 다 날아갈 거고 일단.
아,
맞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내려오려면 어차피 산수는 어쩔 수 없이 화이팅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여기다 뭐만 곱하면 돼? y를 곱해주세요. 그지? 그럼 y prime은 어떻게 돼, 교수? Y prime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다가.
음,
아, 숫자 더럽게 치사 빤스 이거 어떻게 돼?
와.
유리화를 했나? 이거 유리화 돼 있는 거잖아요. 이거 뭐지? 산수? 여기다 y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이렇게 곱하자는 얘긴데 이거 곱하면 뭐가 없어지나? 답은 왜 이렇게 간단하지 이거? 답은 왜 이렇게 간단하지? 나 뭐 잘못했지? 껐다 켜야 되나? 첫 문제부터 이러면 어떡해?
뭐랄까.
제, 어? 제곱 맞나?
제곱 제곱.
아니야, 제곱 아닌 것 같아.
야, 이거 봐봐. 답은 이게 맞는 건데, 어?
네.
책에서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 굳이 분자 유리화를 한 번 했거든? 뭘 했다고?
분자 유리화.
분자 유리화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어? 지금 이 상태에서 분자 유리화를 하면, 그러니까 분자 유리화를 하겠다는 얘기가 위에다가 뭘 올려줘?
네.
이걸 올려주면 여기도 루트를 올려줘야 되지.
네.
맞아?
네.
네.
그치? 그러면 지금 이 위에 있는 분자가 루트를 벗으면서 지금 이만큼이 없어지죠, 통으로.
네. 네.
맞아?
네.
그치? 그럼 분모에는 뭐만 쓰면 돼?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이거 맞나요? x 플러스 1의 제곱인가 이거?
네.
제곱이 아니었는데 방금 전에 본 기억은? 이게 마지막인데, 그치? 이렇게 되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차이는 뭐냐면, 여기서 하나 차이는 절대값을 하나 찍어놨어야 되는데 여기 절대값이니까 이게 정답이에요. 마지막 정답은.
아,
근데 사실 뭐 그냥 이건, 그지? 어차피 산수라서 그냥 여기서 그냥 끝내도 되고 틀린 건 없는데, 그지? 풀이가 좀 귀찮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이거에 4분의 여기다 뭘 곱했다? Y를 곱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최종 y prime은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1의 절대값에, 그지? 여기 루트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3분의 얼마? 이거분의 4. 답은 똑같은데 유리화를 했냐 안 했냐 이 차이가 있는 거니까. 이해되고?
네.
근데 저걸 방법을 좀 달리할 수도 있긴 한데, 어? 그지? 방법을 좀 달리하면, 그지?
얘를 규승아
네.
x 플러스 1의 절대값 분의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3 이거의 전체 몇 분의 1제곱이야 이거?
2분의 1
2분의 1제곱이니까 그지? 분수함수를 분수함수 미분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지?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복잡한 건 매한가지입니다. 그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흐름만 좀 기억하셔도 되니까. 6-2번 손이 좀 삐뚤어 보이죠? 6-2번에 fx가 지야 x의 lnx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미분해서 뭐 넣으라고?
네. 네. 2.
2 넣으세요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럼 이거 양변 뭐 하면 되냐 일단?
lnx.
이거 미분이 안 되죠?
네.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뭐 이거 내리고 여기서 뭐 하나 빼고 이런 미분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치? 그러니까 얘를 y는 x의 lnx다고 그냥 사실 요것만 y로 하나 살짝 바꿔달라는 얘기고, 그치? 양변에 뭘 잡아줘서
ln.
ln을 잡으면, 그치? 천천히 할 테니까 봐봐. 이거 내려와야죠. 이거 lnx에 lnx 하나 더 있는 거야?
음.
지 맞아?
네.
그럼 양변에 이제 미분해도 돼?
네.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는 y prime y분의 y분의 y prime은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곱미분 할 거니까, 그죠, 준?
y분의 네.
미분 그대로, 그지? 그대로 미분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겁니다 사실. 그죠, 운용?
네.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뭘 곱한다고? y prime은 y를 곱한다고. y가 뭔데? 이거 쓰는 거야. x의 lnx 이렇게 쓰고 여기 뭐 x분의 얼마? 2에 얼마? lnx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고, 그지?
음.
근데 여기다 뭐 넣으라고? 2 넣으라고, 그지? 그러면 f prime 얼마? 2. 얘는 암산을 총동원 하시면, 그지? 여기다 2 내는 거고 여기다 2 내는 거니까 여기는 2 하나 남죠.
네.
그지 맞아?
네.
여기는 그 다음 얼마? 2분의 얼마? 2에, 그지? ln 2 이렇게 내는 거 아니야? 이것도 1이잖아.
네.
약분 약분 답이 얼마?
2.
숫자 2. D 되고
네.
12페이지, 112페이지에 12번. 주성아 12번 풀었니?
네.
맞았어?
네.
<coughs> 얘를 뭐하라고? 미분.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fx를 좀 뜯어서 좀 보면, 그지? 얘는 ln에 루트 얼마? 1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 ln 얼마? 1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써도 되나?
네.
G 돼?
네.
아직 건든 건 없어. 그냥 뜯기만 한 거야. 그지? 양변 이제 뭐 하고 싶어 이제? 그냥 있는 그대로 미분할 거야.
네.
그지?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아, 이거 2분의 1 한번 꺼내놓고 있자. 일단 뭐 똑같은 건데 2분의 1을 여기 루트 어디 갔냐?
5.
뭐냐 너네? 너네 뭐냐? 아무도 얘기 안 하냐 치사하게. 구승아. 이거 2분의 1제곱 내려가고 이거 2분의 1제곱 내려가면 ln 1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ln 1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네?
1 마이너스.
뭐야 이거. 이렇게. 그죠, 준?
네.
이걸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걸 양변 미분하면 되잖아. 그냥 ln x 계열 미분하는 거니까. 그지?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f prime x는 그지? 2분의 1 그냥 두시고, 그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그지? 위에 분자는 이거 속미분 해주는 거지. 그지? 코사인 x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원래 있는 거고 1 마이너스 코사인 x 분의, 그지? 위에 이거 속미분하면 어떻게 돼?
사인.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되겠죠. 지되고 게임 끝. 근데 뭐 넣으라고 여기다가? 아, f prime 4파이하고 두 개잖아 이거. f prime에다가 미분한 거에다 얼마나 뭐를 한번 넣어?
4분의 1.
4분의 파이. 암산 총동원을 하시면
네? 아. 그러니까 한 번씩
한번 정리하고 넣는 게 낫겠다, 그죠?
네.
이거 정리하고 넣는 게 낫겠죠, 당연히.
네.
그지? 얘는 2분의 1에 분모는 뭐야? 분모는 얘랑 얘랑 통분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뭐야?
사인.
사인 제곱 x죠. 그죠, 응용?
네.
마이너스를 끄집어 앞으로 더 내면, 앞에서 끄집어냈으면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끄집어내고 여기다 끄집어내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었겠죠.
네.
그지? 여긴 플러스 계열이고 여긴 플러스 계열이고 마이너스 여기다 이렇게 꺼냈다는 얘기고, 여기 안에서 플러스로만 움직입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하면 사인하고 코사인, 근데 코사인하고 사인을 더한 거 없어지겠지. 그럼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얘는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 얘가 뭐만 남아? 무조건 사인 제곱 x에 얼마? 마이너스 무조건 이렇게 되겠네 라고 얘기하는 거, 그지? 그럼 끝났네요, 그지? F prime 4분의 파이 얘는 얼마? 제곱 찍고 역수 찍으면 2분의 루트 2의 제곱이면 2분의 1이죠.
네.
2분의 1의 역수 찍으면 얼마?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지? F prime 6분의 파이였냐 아까 지금 이거?
예.
6분의 파이면 4분의 1이죠.
예.
2분의 1 제곱이니까 그럼 역수 찍으면 얼마? 마이너스 4? 이 두 개 뭐하라고?
틀렸어.
틀렸어. 이런 젠장. 어?
그냥 그,
이런 젠장. 여기 사인 여기 틀렸죠?
네. 거기가 2 sin x.
여기가 틀린 거지?
네.
젠장. 이거랑 이거 곱하면 사인 x 하나 남는 거지 이렇게.
네.
그지? 여기 2 사인 x지?
네.
하나 약분하면 이거 약분하고 얘는 그럼 뭐분의 뭐야? 사인 x분의 그냥 마이너스 1이네요.
네.
어.
이런 4분의 파이는 얼마?
2분
얼마?
2분의 1인가? 마이너스 2분의 1?
응?
야, 4분의 파이면 45다.
루트 2
그지? 2분의 루트 2고, 그지? 2분의 루트 2니까 마이너스 루트 2겠죠, 얘는.
4
아,
맞아? 그지? 얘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없으면 2니까 플러스 2겠죠.
네.
그지? 그럼 4분의 파이에서
마이
그지? 이거 빼면 답은 뭐 2번이네요. 그죠? 지 되고?
네.
저 마이너스 2 아니에요?
음,
어떤 아이?
F prime 2 prime.
아, 요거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죠.
네.
그지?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죠.
음.
결과적으로 마마뿔 들어가는 거니까 답에. 15번. 15번까지 하고 영상 한번 자를까요?
괜찮을 것 같아.
어? 혹시 모르니까 보험을 드는 거야. Fx가 이렇대. 그지? 근데 f prime 2가 얼마냐라고 그래서 미분하라는 얘긴데, 그지?
네.
뭐 하던 대로 미분하면 되잖아. F prime x 어떻게 돼 이거? Lnx 미분하면 밑으로 이거 내려가?
네.
네.
이렇게?
네.
그지? 그 다음 위에 뭐 하면 돼? 위에 미분하면 되죠?
네.
F prime x니까, 그지? 이거 미분하면 얘만 잠깐 쓰면 얘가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얼마? X제곱 마이너스 1에 몇 제곱이야? 2분의 1제곱이잖아.
네.
그지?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1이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거에 x제곱 마이너스 1에 얼마?
EX.
마이너스 2분의 1에 2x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죠, 준?
네.
정리 안 하셔도 되고 일단 여기다 숫자부터 놓고 얘기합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냥 어차피 여기다 이거 2 넣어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지? 그럼 분자부터 넣을까요? 분자 넣으면 얼마인가요? 2 넣으면 여기다 잠깐 빼서 얘기를 하면 1 마이너스 분자 2 넣으면 이거 3이죠?
네.
그럼 얘는 루트 3분의 1이네요. 2 넣으면 4고 요거 요거 약분하면 2고 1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 이렇게 되고, 그지? 여기는 3분의 얼마? 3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되나요? 산수 맞냐? 나 산수란 거? 아, 책은 간단히 하고 넣네. 아이씨. 별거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넣었는데, 별거 아닐 것 같아서 그냥 넣었는데 그냥 일단 넣었으니까 넣어. 분모는 어떻게 돼 일단? 2 마이너스 루트 3인가?
네.
맞아?
네.
그치? 요렇게 찍으면 요렇게 요렇게야. 그럼 3에 얼마? 2 마이너스 루트 3은 산수 뭐 틀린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인데, 그지? 답이 얼마? 답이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야. 일단 유리화 해보면 어떻게 돼 이거? 4에서 3 빼면 이거 1이죠 분모는.
네.
그지? 그럼 3 남을 거고, 그지? 그럼 3 마이너스 얼마? 2 루트 3에서 여기다 뭘? 2 플러스 루트 3 찍으면 노가다 뛰면 3이 6, 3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아니네, 마이너스 6이네요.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얼마 이거? 아, 헷갈려 방금. 마이너스 4 루트 3?
네.
그럼 답은 얼마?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죠.
네.
계산하면 중간에 뭐만 적을까? 요것만 적을까? 그러니까 3에 얼마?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3 마이너스 얼마? 2 루트 3이 되고 이거 정리하면 얼마 나온다고? 지희야? 뭐 이렇게 나온대. 업증 되고?
네.
예. 뭐 방법은 지금 두 개인데, 그지? 나는 좀 난 저게 더 복잡할 것 같아서 그냥 숫자를 넣는데 고만고만할 것 같은데 최근 이걸 정리를 한번 하고 넣었는데 이제 뭐 그거나 그거나 뭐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고. 16번 4개는 잠깐 쉬었다 합시다.